현대인들은 스트레스와 환경 오염으로 인해 면역력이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은 우리에게 강력한 치유의 힘을 선물했습니다. 약초는 수천 년 동안 인류의 건강을 지켜온 자연의 보물입니다. 홍삼, 도라지, 오미자 같은 약초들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로를 회복시키는 효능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약초의 힘을 일상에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약초가 면역력을 강화하는 메커니즘은 현대 과학으로도 설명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홍삼의 진세노사이드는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하고 도라지의 사포닌은 호흡기 건강을 개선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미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이처럼 약초의 활성 성분들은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을 다각적으로 지원합니다. 약초의 효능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 과학적 근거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면역력 증진에 효과적인 대표적인 약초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홍삼은 피로회복과 스트레스 저항력을 높입니다. 둘째, 도라지는 기침과 가래를 완화하며 폐 건강을 돕습니다. 셋째, 오미자는 다섯 가지 맛으로 신체 균형을 잡아줍니다. 이 약초들은 신선한 상태와 건조된 형태 모두로 활용 가능합니다. 각각의 약초는 특정 건강 문제에 맞춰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약초를 가장 쉽게 즐기는 방법은 차로 우려내는 것입니다. 도라지차는 마른 기침에 효과적이며 오미자차는 갈증 해소에 좋습니다. 홍삼차는 아침에 마시면 에너지를 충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차를 만들 때는 약초를 십 분 정도 우려내어 활성 성분을 충분히 추출해야 합니다. 꿀이나 생강을 첨가하면 맛과 효능을 동시에 높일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잔의 약초차가 면역력 관리의 시작입니다. 약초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또 다른 방법은 발효입니다. 홍삼이나 오미자를 청주나 꿀에 일 점 삼 개월간 숙성시키면 영양소가 더 풍부해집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익한 효모와 유기산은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만들 때는 유리 용기를 사용하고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완성된 발효액은 아침 공복에 한 스푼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시간을 들여 만드는 만큼 그 효능도 크답니다. 약초는 섭취뿐 아니라 외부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녹차가루와 꿀을 섞어 만든 페이스 마스크는 피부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아로마 테라피용으로는 유자나 산딸기 향이 피로 해소에 좋습니다. 특히 면역력과 관련된 폐경락은 가슴과 등 부위에 집중되어 있어 이 부위에 약초 오일을 마사지하면 효과적입니다. 외용 시에는 알레르기 반응 테스트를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절에 따라 적합한 약초를 선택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봄에는 도라지로 호흡기를, 여름에는 구기자로 체력을 보충하세요. 가을에는 맥문동이 건조한 기관지에 좋고, 겨울에는 홍삼이 추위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계절별로 약초를 미리 준비해두면 건강관리를 체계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약초는 계절의 변화에 맞춰 우리 몸의 리듬을 조절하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집에서 약초를 재배하면 신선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민트나 레몬밤은 화분에서도 잘 자라며 생강은 작은 공간에서도 재배 가능합니다. 약초는 통풍이 잘 되고 반그늘진 곳에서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수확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 잎은 개화 전에, 뿌리는 가을에 캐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직접 키운 약초로 만든 차나 발효액은 그 효능과 의미가 더 특별하답니다. 아침에는 홍삼차로 하루를 시작하고 점심에는 도라지가 들어간 국물을 즐기세요. 오후 간식으로는 오미자 화채가 상쾌함을 선사합니다. 저녁에는 구기자를 넣은 죽으로 피로를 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약초를 일상 식단에 자연스럽게 포함시키면 지속적인 면역력 관리가 가능합니다. 간단한 레시피부터 시작해 점차 다양한 방법으로 확장해보세요. 약초는 우리 식탁의 소중한 건강 동반자입니다. 약초 요법은 단기간이 아닌 평생 건강을 위한 습관입니다. 약초 다이어리를 만들어 본인의 체질에 맞는 약초를 기록하고 효과를 관찰해 보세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약초부터 시작해 점차 그 종류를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의 리듬에 맞춰 꾸준히 실천한다면 약초의 힘으로 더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당신만의 자연 치유 라이프를 시작해 보세요.